오늘은 2025년 9월 25일 기준으로 업비트에 상장된 밈코인 봉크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를 주시면 봉크에 대한 진입 타점과 전략, 보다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개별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봉크 보유자분들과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냉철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봉크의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7월 중순 급등 이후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8월 말과 9월 초까지 시세가 반등을 시도했지만 저항대를 뚫지 못한 채 다시 저점을 향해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가는 0.0283원으로 7월 고점 대비 거의 절반 이상 하락한 상태이며 기술적으로는 주요 지지선 근처에서 횡보 중입니다. 이런 구간은 단기적인 손절성 물량이 정리되거나 세력의 매집이 재차 시작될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매집 유입 여부는 거래량의 패턴과 캔들 형태의 변화를 통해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냉정한 분석과 분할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최근 거래량은 1,400억 개로 확인되고 있으며 직전 고점 형성 당시 대비 눈에 띄게 위축된 상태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줄어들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급락 후 매집 단계 진입을 암시하는 신호로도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다시 터지며 양봉 전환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기적인 반등 시그널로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최근 봉크와 관련된 이슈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여전히 봉크는 솔라나 생태계를 대표하는 밈코인으로서의 위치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말부터 시작된 솔라나 기반 프로젝트들의 회복 흐름 속에서 봉크는 선도적 상승을 보여줬고 그에 따른 인지도 상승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중이죠. 둘째, 최근 솔라나 네트워크의 DeFi 분야 확장과 블록체인 성능 개선 이슈가 다시 시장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봉크 같은 고유 생태계 기반 밈코인에게도 심리적 자극을 줄 수 있죠. 실제로 과거에도 솔라나 호재가 봉크의 상승 트리거로 작용한 전례가 있습니다. 셋째, 글로벌 밈코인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등의 대장 밈코인들이 일정 수준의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그에 따라 후발 밈코인들의 순환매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업비트 등 한국 시장에서의 밈코인 순환매 흐름은 매우 뚜렷한 편이기 때문에 특정 가격 구간에서의 관심 집중은 곧 단기적인 탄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환경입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기술적으로 바닥권 테스트 가능성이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즉 7월 고점 이후 지속된 하락이 마무리되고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자리라는 의미입니다. 다만 반등의 강도나 시점은 외부 모멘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에 철저한 분할 접근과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기술적 반등이 시작된다면 과거 9월 초에 반등 고점이었던 0.03501 부근은 1차 저항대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 구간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 상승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습니다. 반면 현재 지지선이 이탈하게 된다면 단기 손절이 필요한 구간으로 전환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손절가에 대한 전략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시그널 속에서 무리한 추격보다는 차트상 주요 지지 저항 구간에서의 명확한 확인 매매가 요구됩니다. 세력의 매집 여부나 추세 전환의 명확한 시그널은 거래량 증가와 함께 대형 양봉의 출현 여부를 통해 파악할 수 있으며, 그러한 조건 충족 시 적극적인 접근도 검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봉크는 현재 지지선 부근에서 방향성을 탐색 중인 상황이며 기술적으로는 반등 가능성과 추가 하락 가능성이 혼재된 구간입니다. 그렇기에 성급한 판단보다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타이밍이죠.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보유자분들께 맞춤형 전략은 물론 구체적인 진입 타점과 손절 목표가까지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특히 현재가 부근에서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개별 대응 전략을 반드시 챙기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보이시죠? 왼쪽 위에 라이브 표시와 함께 적혀있는 문구, 구독자와 함께 수익 내는 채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는 이 문구 하나로 제 채널의 방향과 목표를 전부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혼자만 수익을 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채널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질적으로 계좌가 움직이고 수익이 찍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그 밑을 보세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고? 그건 말이 돼? 솔직한 반응입니다. 저도 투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투자라는 게 단순한 한 방이 아니라 확률 높은 전략을 반복하고 복리로 쌓아가는 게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에서 3%, 일주일에 10% 안팎의 수익률을 꾸준히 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좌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100만 원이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그리고 결국 1억까지. 이건 말뿐인 목표가 아니라 실제 계산과 경험으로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무기, 바로 여기 적혀 있죠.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급등코인이 뭘까요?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그걸 혼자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시장에서 하루에 수백 개 종목이 움직이는데 그중 어떤 게 오늘 혹은 몇 시간 안에 터질지 맞추려면 차트 분석, 거래량 추적, 호가창 변동, 뉴스 속보, 매물대 파악까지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걸 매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종목을 뽑아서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분석을 새로 할 필요 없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시선은 여기로 가야 합니다. 010-9959-6611, 이건 제 직통 번호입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준비 끝입니다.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코인 정보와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유료 아니야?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전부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것보다 직접 수익을 경험하게 만드는 게 더 빠르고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여러분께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결과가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가 저와 여러분을 더 멀리 가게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코인 종목명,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런 하루가 반복됩니다. 일주일이면 원금 대비 30% 이상, 한 달이면 훨씬 더 커집니다. 그게 계속 쌓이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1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속도의 게임입니다. 좋은 종목이라도 5분 늦으면 수익률이 절반이 되고 심지어 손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 외에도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채널을 동시에 활용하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급등 종목을 알려줬는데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져버리는 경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가 늦게 왔기 때문. 둘째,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전달, 명확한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또 하나, 이 채널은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빨리 목표가에 도달하면 저는 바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손절 조정, 이렇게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혼자서 코인 시장에 던져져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문자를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매수 매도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매 감각이 생기고 나중엔 저 없이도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부 무료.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멈춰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